11월 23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13장 5절 말씀으로 믿는 사람입니까? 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믿음이 있는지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자꾸만 믿음이 없는 사람들처럼 혼합돼 살아갑니다. 왜 믿음이 없는 사람들처럼 이리저리 휩쓸려서 세속과 섞여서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바알을 섬기다가 절기가 되면 여호와 하나님도 섬기고 어떤 때는 바알과 여호와 하나님을 함께 동석시켜 놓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그런 짓을 자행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서 너희가 믿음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말씀합니다. 엊그제 가까운 친지의 자녀 결혼식에 참석을 했는데 해괴망측한 결혼식을 보면서 너무 속이 상했습니다. 믿는 백성의 자녀가 결혼하는데 주례 없이 결혼식을 하는 것도 그렇다 치고라도 사회자 혼자 북치고 장구치는 콘서트에 결혼한 신랑 신부가 들러리를 선 그런 형국이었습니다. 사회자 혼자 떠들고 노래 부르고 노래 부르고 춤추고 그러다가 신혼부부에게 음란한 가까운 그런 짓거리들을 시켜놓고 희낙낙하면서 왁자지껄하다가 보니까 그만 결혼식이 끝나버렸어요. 아비라는 사람이 단상에 올라와서는 예식 시작에 광고와 인사를 겸해서 하고 거기다 또 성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축원을 하고 성경에 손을 얹고 서약을 하고 나머지는 그야말로 난장판이었습니다. 시내산 아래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음란한 짓을 하는데 하나님의 제사장 일부를 거두는 것과 같은 그런 형국이었습니다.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오후 일정 관계로 예식 전 식사를 한 것이 뒤틀려가지고 집에 와서는 기어이 토하고 말았습니다. 과연 믿음이 있는 사람이냐 하는 것은 그의 행위를 보면 알 수 있는 겁니다. 그에 대해서 자신을 시험하고 자신이 믿음의 사람이냐 아니냐를 확증하는 겁니다. 그의 기준에 미비하다면 자신이 믿음이 보잘것없는 껍데기뿐이고 오로지 주님만 높여드리는 그런 은혜로움이라면 자신이 바른 위치에 서 있음을 확증하고 감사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는 내가 살아가는 모습이 주께서 기뻐하시는 것들로 온통 채워져 있는가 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6장 20절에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합니다.
또 내 삶의 주체가 하나님이신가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또 나의 믿음이 다른 이들 앞에 행동으로 드러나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해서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이 살아가는 삶 속에 주께서 함께 하시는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때라야 그의 간구에 하나님께서 들으셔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모스 5장 14절에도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은 구별이 되는 삶이 보증되어야 합니다. 내 믿음의 주가 되시는 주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상과 공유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경건된 삶으로서 표식이 드러나야 됩니다. 삶의 형식 자체가 다르게 구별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야고보 1장 11절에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봉사와 그리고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 세속에 천박하고 동물적이고 관능적인 그런 삶의 모습과는 구별된 정숙하고 순결한 모습이 있어야 다른 이들의 차이를 느낄 수 있고 그것이 신뢰와 호응을 얻는 삶의 모습이 돼가지고 보증수표와도 같은 신분증이 돼야 한다는 말입니다. 믿는다면 믿음에 의한 확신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이 다 미쳐 돌아간다 해도 지킬 것을 지키고 가지 말아야 될 것과 해서는 안 되는 것을 가거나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신의 믿음을 스스로 시험해 보시고 과연 믿음의 단계에 있다면 그 믿음을 확증하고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구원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